정글의 법칙 1일차 2편.
아, 네, 1일차 2편이고요. 응?
응? 뭐지?
잠시만, 나 방송 또 켰는데.
렉이 너무 심한데요? 스테이크를 팔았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BS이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제 1일차 2편 정글의 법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후!
네, 점프님이랑 하고 있고요.
님 혹시 그거 있으세요?
뭐, 뭐요?
목재. 목재.
왜요?
아, 아니다.
뽑으려고요?
네.
석탄 넣었어요.
오케이.
아, 썩은 고기 좀 먹어야겠다. 주민을 죽이면 뭐가 나올 것인가? 야, 죽인다! 주민 죽여! 씨앗도 안 좀 빡쳐. 님, 이제 배고픔을 채웠나요?
네? 아니요, 아직 안 채웠습니다.
빨리 먹어요.
알겠어요.
그러면서 이제 유적 탐사를 하러 가야 돼.
이번에 구운 닭고기. 역시.
아니, 엄청 빨리 먹고 못 듯.
왜요?
저 가야 돼. 이제 학원.
저도 학원 가야 돼요.
님 몇 시까지?
전 4시까지.
응? 전 3시 반까지.
왜요?
예.
미쳤네요.
네, 앞으로 점퍼님이랑
안녕, 오징어. 오징어, 넌 나이.
계속 방송 찍을 것입니다. 네, 그리고 뭐지? 잠시만.
<clears throat>
잠시만. 지원님 잠시만요.
네?
네, 잠시만요.
네.
점퍼님. 아, 릭.
Oh my god.
아, 네, 마구 활전쟁 2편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심심해서 만든 맵. 네. 네. 됐어.
가죽 갑바 떨어지면 말하세요.
네.
다시 만들게요.
안 떨어질 것 같은데요.
네. 아직 내구도 많아요?
그냥. 잠시만요. 내구도가 아직 대충 한 5분의 1 달았어요.
님, 저는 그 반면에 엄청나게 많이 따랐는데.
네? 어디요? 저 님 있는 데로 갈래요.
일단 빨리 여기로 오세요.
저기 있다.
여기로 오세요.
네.
아, 우물 폐허됐다.
이름표가 보인다. 안 돼.
무서운 씨가 왜 폐허됐지? 바로 우리 테러리스트 때문이지.
맞습니다. 아, 왜 폐허됐지 대체?
네.
아, 왜 폐허됐을까?
여러분, 사실은 저희가 방송을 찍기 전에 TNT를 다 터뜨려버렸습니다. 그리고 고기 쳐놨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내려오세요.
응? 저 내려왔는데, 아!
원래 내려가는 거예요. 여기 유적 있어.
잠시만요.
야, 유적이 creeper 있어, 미친! 유적이 creeper 있어! 좀비랑.
저도 갈래요.
아, 좀비 있어요. 아, 님. 아, 좀벌레도 있는데?
없는데.
밑에?
없는데요? 뭐야, 좀벌레다.
좀벌레 있어요, 밑에.
네.
아, 님, 저 때리면 어떡해, 저.
죄송해요.
아, 썩은 고기 먹어야 그래서 이거
빨리 오세요. 응?
썩은 고기밖에 먹을 게 없네요.
빨리 우선 좋은 걸 털어야 돼요.
아, 여기 철 갑바도 숨어 있어요.
<clears throat> 정법을 할 때에는 우선 우물로 가세요.
여기 철 갑바도 숨어 있어요. 여기 철 갑바도 있어요. 썩은 고기 먹었어요.
찾읍시다. 2층으로 let's go.
2층 올라가봤자 아무것도 없는데.
뭐야? 거미다!
아, 좀비 발견.
2층에 거미 있어요.
야, 1층에도 거미 있어요.
죽였다.
나 죽을 뻔. 아, 컨트롤 때문에 살았어요.
엥? 저 갇혔는디.
응?
아! 괜찮아요. 저는 탈출의 신이기 때문에.
님, 저 뒤에 열었는데.
응?
뒤에 부쉈는데.
뭐죠? 응? 님 어디세요?
내려오세요. 아, 니마 내려오세요. 니마 여기 길 뚫었는데. 빡치네. 아, 저 redstone 횃불 거기 놔두고 왔어요.
제가 <clears throat> 저도 놔두고 왔어요.
처음 만들어요. 횃불 어떻게 가지고 있지, 님은?
저요? 어쩌다.
네.
어?
잠시만. 도구. Redstone. 님! 님아, 나눠줘야죠. 좀 있으면 나눠줘야지. 칼은 넣어주세요.
<clears throat> 칼은 좀 심하고.
아니, 그러면 신발 넣어주세요. 신발.
내 신발 한 개 넣어드릴게요.
신발 있잖아요.
잠시만요.
여기도 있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좀비가. 가오씨.
빨리 주세요. 저, 오, 잠시만. 상자 사줘.
님 뒤에.
님 상자 사줘.
그건 님 거, 이건 제 거.
아무것도 없는데? 님이 털었는 건데, 님 털은 거예요?
<clears throat>
알았어요.
님 오세요. 제가 줄게요.
빙글빙글 돌고 있어요.
님 바로 뒤에. 응? 님 어디 갔지? 여기 있다.
하이.
뭐 드릴까요?
신발만 주세요.
신발요? 신발. 잘 가라. 그럼 가죽 부츠라도 주세요, 가죽.
인챈트 거요?
네.
가차?
네.
가벼운 착지?
네.
여기요?
응?
가벼운 착지?
안 줬는데, 오케이.
여기.
감사해요.
뜨거 쓰세요.
네?
이가 쓰세요. 밑에 redstone 횃불 다 이가 쓰세요.
<clears throat> 응? 오케이.
오, creeper 있다, creeper 있다. 니마 조심하세요. 이 creeper 있어요.
전 철검이 있, 우와!
제가 쳐드릴게요. 니마, 튀세요.
휴.
님, 제가 아이템 일단 먹을게요.
뭐지?
일단 난이도 끄고 일단 아이템 먹을게요. 님 여기까지 오는데 시간 엄청나게 오래 걸려요. 아이템 증발하기 전에 제가 아이템 먹어놓을게요.
네. 님, 근데,
아이템 먹어.
오,
뭐야?
많은데요?
님 아이템
전 이제 오늘 여기에서 끝내겠습니다.
뭔 니마 오삼 일단.
어디 있나요? 어디 있는지 몰라요. 닭 찾아서 멀리. 오예.
제가 일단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님 어디 있어요?
거미줄을 버리겠습니다.
님 안 보여요.
썩은 고기 먹어요.
튀어.
와, 금이다!
그거 제 건데.
어차피 안 먹어요.
제 거예요. 네, 네. 여기 폐허다. 그럼 폐허 주변이었는데?
아, 우물로 들어오세요.
예.
그럼 거기에 바로 있을게요. 글로 마중 나가 있을게요.
이름표 보인다.
마중 나가 있을게요. 마중 나갈게요.
이름표 보여요.
아, 다다다다. 어? 살아나. 아, 님이 먹어놓은 건가? 아, 님이 먹어놓은 거 왜 자꾸 발견하지?
응?
여러분, 재밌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재밌으시다면 구독과.
아, 물이 뜨네.
<clears throat> 처음이어서 재밌진 않겠지만 그래도 인심 베풀면서 구독과 어디?
<gasps> 상자다. 아, 갑바다 개쩐다. 갑바다 개쩐다.
저도 주세요, 형님.
네, 드릴게요.
뭔데? 당신은 지금 어디 있어?
이야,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중앙 달려가고 있습니다.
근데 왜 어디야?
다다다다다다다다. 처음으로 가고 있습니다. 처음 장소로 오시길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처음 장소에 다 갑니다. 다 왔습니다. 처음 장소입니다.
처음 장소? 응?
응.
저 밑에 있는 거지?
응?
밑에 있는데요?
우물에 있는데?
네? 우물에 있다고요?
탑에 있는데?
잠시만요. 한번 가보겠어요.
우물 오실 수 있어?
우물로.
우물에서 처음에 오는데 도착하는.
아하, 오케이.
내려왔죠, 옆으로.
그대로 가고 있, 네. 거기 있어 보세요.
제가 아이템 드릴게요.
잠시만. 응, 뭐야. 계단이 있는데요?
올라오세요.
아하, 여기구나. 주세요.
아이템 다 넣어놓을게요, 님 아이템.
네.
드릴 거예요.
똑, 틱, 틱. 그건 필요가 없지. 난 철갑하겠네. 오케이.
제가 갑바 넣어드림 아니지?
칼도 주세요, 칼.
아, 맞네.
칼 내놔. 잠시만요.
금. 이거 3개. 이거.
Let's go. 님 이제
이거 아이템 먹어요. 더 있어요.
가요.
이제 나갈래요? 벌써?
에?
여기 보물 벌써 많이 남았는데.
그니까 모험을 떠나자고요.
네, 또요? 여기가 바로 도서관이라 하죠.
응? 이런 데 많던디.
자, 이제 책장을 캡시다. 나중에 인챈트 할 걸 대비해서 책을 많이 캐두세요. 나중에 필요합니다.
안돼, 도끼가 없어.
방송이 재미없어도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조만간 마찬가지입니다. 첫 방송이지만.
아, 저 구독자 15명밖에 없어요.
저는 빵병이에요.
아니, 눈팅 하시는 분들 왜 이렇게 많으세요? 눈팅 좀 그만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목소리 고쳐야겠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드리겠습니다. 재미없어도 구독은 눌러주세요.
꾹꾹.
아, 뭐 이제 한 세트 정도만 캤으면 되지.
어? 사다리다.
원래 사다리 있어요.
사다리.
그거 위에 상자 있는데요.
없는디요? 어디요?
숨어져 있는 상자 있는데요.
숨어져 있다고요? 어?
있죠. 저도 상자 사다리. 아, 책.
없는데요? 없어요.
거기 상자 나무에 끼어 있는 거 있어요.
에?
있어요.
찾아볼게요.
제가 올라가서 보여드릴까요?
어? 여기 있다. 아니요. 괜찮아요.
찾았죠. 뭐 들어있을까? 뜬뜬 뜨르른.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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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종이일 확률이 가장
아! 종이. 아.
높다고 했잖아요.
종이는 왜 줬어요?
책을 만들려고.
저 독서 싫은데. 아! 독서 싫어!
네, 이 정도면 됐고요. 이제 가죠.
독서 싫어, 독서 싫어, 독서 싫어, 독서 싫어, 독서.
이제 여기서 나갑시다. 독서 실험 나가요.
아!
빨리 독서 실험 나가요.
거미줄에 걸렸죠.
빨리 나갑시다. 여기서 찾을 수 있는 동굴이 있는데, 여기서 찾을 수 있는 동굴이 있는데, 니마.
아이씨! 어디요?
여기서 동굴 하나 찾을 수 있거든요.
저 탈출을 못하겠어요. 어허, 네.
거기서 다이아 있어요. 이 시즌 많이 해봐서
그럼 어디 있어요?
나왔어요. 그래서 딴 데 탐사하고 있어요. 올라와요. 그쪽에서 올라와요.
근데
여기 엔더포탈도 있잖아요.
님, 지금 님 늦었는데요.
몇 분인데요?
33분이에요.
33분인데요.
살짝만 빨라요. 저도 41, 네, 33분이요.
33분? 저 45분이거든요.
어허.
아마도.
같이 가요, 님.
확실히 몰라요.
응? 뭐야?
일단 오세요, 일로.
왔어요.
일어나서 이제 탐사해봅시다.
네.
여기에 상자, 철박스가 있을 확률이 꽤 있거든요.
높음.
철박스. 알죠, 님도?
네.
아, 햇빛 좀 밝혀야겠다. 아, 너무 어둡네.
잘 안 보여.
렉 먹어.
배터리 아직 36%? 아하.
<gasps> 이것은 철이다.
왜요? 에이, 깜짝아요. 기중은 걸어서 있는 줄 알았네.
와, 철이. 와, 철 4개 캤다, 벌써.
히, 벌써?
여기 철 4개나 있네. 와, 개쩔어.
철을 찾고 싶은 일이.
석탄이다.
저는 뭐.
석탄도 많이 캐두는 게 좋죠, 아닌가?
처음에는 그렇지.
지금은 처음 단계에 불과해요. 알겠어요, 니마?
죄송해요, 니마.
열로 가야겠어요, 전 이번엔.
저는 이번엔 님과 반대쪽으로.
아, redstone 한 세트 꺼내야겠다, 진짜.
응?
빡치네.
뭐지? 응, 뭐야?
빡치네.
아, 속았어. 뭐야, 이거.
뭐?
웬 미로?
원래 미로예요. 오, 상자다!
딴딴따라따라란, 딴딴따라라란, 딴딴따라단.
쓰레기다.
왜요? 볼래요.
상자 뭐 이딴 거 들어있어요.
한번 볼래요.
봐봐요. 옆으로 가봐요.
응? 땡? 이게 뭐죠, 님?
나도 가져가야겠다.
아, 내가 틀려 했는데. 젠장.
이것은 버섯이다. 오, 상자 또 찾았다.
그 제가 턴 건데요.
아닌데요. 나이스. 철어는 철이네요. 여기. 갑바 드릴까요? 중간 갑바. 철.
아니.
여기서 얻었는데. 어차피 저 철 갑바 여기 넣어놨어요.
거의 다 제가 털었어요.
철 갑바 넣으라고요.
아하, 깜짝이야.
제가 갑바 있잖아요. 있잖아요. 여기 왜 물폭탄이 나왔어요?
아, 올라가요. 이제 이 세상에서 나와요. 지하동굴 너무 싫어요.
여기
안 돼! 네, 이제 좀
근데 지금 가면 되는 거예요.
한번 가봐요.
나이스. 안 돼!
아이씨, 이게 제로로 나이스. 하고 있다.
물 컨트롤. 물 컨트롤을 너무 할 줄 알아요.
전주. 비 온다. 비 와요, 지금.
물 끌까요?
네, 그러면
아,
같이 가요, 님. 못 따라요. 님과 함께.
떨어진다.
아, 나이스. 너무 개꿀입니다. 역시, 점프.
역시 점프하네. 역시 점프가 잘하네.
이렇게.
예, 여러분. 3분 남았어요. 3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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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분 봐주세요!
3부, 3부. 3부도 봐주세요. 3부 봐주세요. 저는 아직 안 끝났어요.
15분 되면 꺼야 돼요.
안녕히 계세요. 아!
15분 그 전에.